어떻게 또 거긴 또 기어 들어갔어? 이놈 새끼 어떻게 들어갔어 거기는? 어떻게 나올 거야, 예나? 엄마 저기 일하고 있는데 언제 들어갔어? 또 울 거지? 못 나온다고. 일로 와. 엄마한테 와. <laughs> 일로 와, 일로 와. 옳지. 어이구. 다리 하나씩 하나씩 해봐. 머리부터 나오면 또 부딪혀. 엉덩이부터 빼고 뒤로. 엄마한테 와. 아이고, 아이고. 나와, 예나, 이제. 나와. 어이구, 어이구. 어우, 잘한다. 예나야. 예나 사세요 할까? 예나 사세요. 예나 사세요. <laughs> 엄마가 더 재밌어. 예나 사세요. 예나 사세요. 예나, 어? <laughs> 아, 왜? 아이고, 짝짝꿍. <laughs> 아이고, 좋아.
쭈빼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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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빼기.
아이고, 엉덩이 흔드네, 이제.
All that I have is all that you've given me.
뭐야? 어? 그거 먹지 말고. 예나야, 엄마가 책 읽어줄까? 짱, 까꿍, 나야 곰. 예나야, 안녕, 곰. 토끼와 강아지예요. 이 다음 <laughs> 토끼와 고양이. 예나, 고마워. 먹을 거야? <laughs> 이제 작은 공 안 무서워. 맞았어. 짝짝꿍, 짝짝꿍. 아! 아이고, 잘하네. 응? 어디 갔어? 저기로 올라갔어. 붕붕이 그네. 처음엔 울더니 이제 안 무서워? 우리 겁쟁이 예나. <laughs> 너 힘 좀 빼봐. 싱! 찡! 좋아? 잡았다! 싱! 예나 잡았다! <laughs>